우리는 우리가 지닌 생각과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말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상대방의 생각과 마음을 알기 위해 끊임없이 그들의 말을 듣곤 하죠. 그런데 우리는 정말로 말과 말이 오가는 대화만으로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상음나 할머니는 안 타시나?
일 보고 뒤 오신다고 우리 보고 먼저 가라네.
오빤 할머니 말을 어째 그리 하나 배웠나?
척 보면 모르나 낸 알겠던데.
우리의 마음은 때때로 말만으로는 쉽사리 표현할 수 없는 독특한 형태를 띠고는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은 너무나 거대해서 말이라는 표현 방식으로는 도무지 담아낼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아마도 대화라는 표현 방식이 우리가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동시에 가장 기초적인 표현 방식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도대체 어떠한 방식으로 표현해야 하는 것일까요? 말 못하는 할머니와 손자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집으로는 이러한 물음에 보란듯이 답변을 해주고 있습니다. 집안 사정이 안 좋아짐에 따라 엄마의 손에 이끌려 시골로 내려오게 된 소년 상우는 그곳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외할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반항의 정도를 넘어서 버릇이 없다고 느껴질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상우는 할머니와의 첫 만남 이후 한동안 계속적으로 일정한 거리를 유지했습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거리뿐만 아니라 마음의 거리까지도 말이죠. 영화는 우리가 상우와 함께 할머니의 마음을 이해해 나갈 수 있도록 작품 내에서 한 가지 장치를 설정해 두었습니다. 그건 바로 상우와의 첫 만남에서 할머니가 상우에게 보낸 그 의미를 알 수 없는 수화였습니다. 이제야 그 존재를 알게 된 자신의 손자에게 할머니는 과연 무슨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할머니와의 거리를 두고자 했던 상우는 그 손짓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고 상우와 할머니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날수록 두 사람의 거리는 점차 가까워졌습니다. 그건 아마도 말 한마디조차 할 수 없었던 할머니의 진심이 상우를 대하는 매 순간의 행동에 스며들어 결국 상우의 마음까지 닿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상우가 이렇게 할머니의 마음을 알아가게 될 무렵 영화를 보는 우리 역시도 할머니의 그 알 수 없는 손짓의 의미를 점차 깨달아가게 됩니다.
전번엔 미안했어.
니는 사과를 두 번씩 하나?
이제야 겨우 만나게 됐지만 아무것도 제대로 해줄 수 없었던 어린 손자에 대한 미안함. 할머니의 그런 마음은 결코 몇 마디의 말만으로 표현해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영화는 할머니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 때로는 우리의 진심이 말이 아닌 행동을 통해서 상대에게 더욱 강렬하게 전달될 수 있다고 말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상우는 할머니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게 되었습니다. 단 한마디의 말조차 할 수 없더라도 이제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게 된 상우와 할머니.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이 담긴 말을 건네지 못하고 계신다면 이 영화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영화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몇 마디 단어로는 담아낼 수 없는 아름다운 마음임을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